어, 이어서 이제 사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 보시면요. 자, 우리가 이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자, 프로판이죠? 제가 농담처럼 얘기했던 거 프로판 세 글자입니다. 그래서 삼짜리 찾으시면 돼요. 삼짜리. 그래서 프로판은 세 개. 그러니까 삼이니까 뭐 찾으시면, 아, 삼인데, 자, 아, 증기 비중이네요. 그런데 어쨌든 프로판은 일 점 오하고 이를 섞어서 만들었다고 그랬으니까 일 점 오와 이 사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프로판에 해당되는 건 이거예요. 이 프로판에 해당되는 게 여기 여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 번이 맞는 얘기니까. 그죠? 그래서 그, 그 소위 말해서 그 엘피지에 해당되는 거 일 점 오에서 이 사이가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메탄, 메탄이 이제 영 점 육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수평거리, 보행거리 중에서 이제 뭘 따진다 그랬어요? 당연히 수평거리를 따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스수절 경보기 수평거리 따지면서 이게 엘피지는 무거우니까 밑으로 간다 그랬어요. 그죠? 무거우니까. 그래서 낮은 곳이, 아, 낮, 무거우니까 느리겠죠? 느리니까 얼마? 예, 그래서 사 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만족시키는 답은 몇 번입니까? 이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 번. 그, 근데 옳지 않은 거 찾아라 그랬습니다. 옳지 않은 거 찾아라 그랬는데, 자, 부탄의 폭발 범위는 일 점 팔에서 팔 점 사다 그랬는데, 저는 그냥 잘 모르면 안 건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부, 제가 외우는 거 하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프로판은 이 점 일이었거든요. 그럼 일 점 팔에서 팔 점 사다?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맞습니다, 사실은. 자, 증기 비중이 일보다 커요. 자, 일보다 크다는 얘기는 무거운 가스입니다. 자, 무거운 가스라는 얘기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상단은 바닥벽의 상방이니까 무거운 애니까 밑에서 깔잖아요. 위쪽으로 삼십 센티미터. 맞습니다. 자, 그리고 씨에이치 포 메탄이죠. 누출 시 낮은 곳에 체류한다가 아니라 가벼우니까 위로 뜨겠죠. 높은 곳이겠죠. 그래서 예, 옳지 않은 거 삼 번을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 증기 비중이 일보다 작으면 가벼운 애들이잖아요. 가벼우면 어떻다? 빠르다. 빠르면 멀리 설치한다 그랬죠. 어, 팔 미터 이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가스안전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그랬어요. 옳지 않은 거죠? 자, 엘피지에는 프로판, 부탄 맞습니다. 엘엔지는 영 점 육 맞죠? 엘피지는 무거워요. 낮은 쪽에 체류한다. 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사 번 엘엔지는 가정용, 공업용, 자동차 연료용으로 사용된다 그랬는데 우리 그 이제 그 뭐야 택시 같은 거 쓸 때 택시에다가는요 이 천연가스, 여기 천연가스 버스가 있긴 있어요. 그 제가 그래서 이 문제 별로 좋아하는 게 아니, 뭐 아니, 아닌 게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막연하게 풀면 다 마-, 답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엘엔지는 도시가스용으로 사용된다. 그러면 어차피 가정용 아니야?
공업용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자동차 연료용은 안 되나? 천연가스버스 나 엊그제 본 거 같은데? 이렇게 문제 풀면 못 푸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내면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어, 우리는 안전운 교재가 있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안전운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러니까 엘엔지가 있고 엘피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바꿔서 내면 돼요. 바꿔서 내면 교재상으로는 답이 딱 나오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제가 이제 교재를 여러분들 강조하는 이유가 그 교재를 바탕으로 내면 교재에 있는 내용에서 어긋나면 그게 틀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마찬가지예요. 가정용, 공업용, 자동차 연료용, 이게 보통 택시의 연료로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쓴다라고 하는 거는 엘피지의 특징을 얘기하는, 되냐 안 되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보시라는 얘기예요. 교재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엘엔지는 도시가스용으로 사용된다. 그리고 가정용, 공업용, 자동차 연료용, 연료용으로는 엘피지를 쓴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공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니 분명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본인 생각이 그러신 거죠. 근데 교재는 또 다르게 돼 있을 수 있으니까 교재 기준으로 교재를 많이 보시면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사 번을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가끔가다 질문 들어올 때 공부를 좀 깊이 하신 분들은 어차피 자동차 연료용으로 엘엔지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럼 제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 맞아요. 맞긴 맞는데 어, 교재에 있는 내용에 충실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좀 약간 그냥 그러세요. 그냥 좀 반신반의할 수 있죠. 뭐 그래서 아니 무슨 교재 뭐 근데 우리는 어쨌든 자격증을 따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육 번의 답은 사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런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빨리빨리 내용 가볼게요. 자, 칠 번 우리가 배운 내용 중심으로 가는 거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자, 엘피지의 비중은 일 점 오에서 이다. 자, 엘피지 무거운이잖아요. 그래서 일 점 오에서 이 맞습니다. 엘엔지는 영 점 육이겠죠? 프로판 이 더하기 일 기억나시죠? 대충 찍은 거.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부탄의 폭발 범위 아니 모르겠다. 일 점 팔에서 팔 점 사. 이제 많이 봤으니까 외워주실 겁니다. 메탄은 오에서 십오다. 맞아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는요, 문제를 풀면서 일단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번 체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연료가스의 종류와 특성에서 옳지 않은 거를 모두 골라라 그랬습니다. 옳지 않은 거 모두 고르는 거죠. 천연가스니까요. 메탄 맞죠? 그리고 석유가스니까요. 프로판하고 부탄이 맞습니다. 자, 기역은 옳은 얘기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비중이. 이게 서로 바뀌었죠, 지금. 왜냐면 메탄이 가벼우니까 영 점 육이고 프로판, 부탄이 무거우니까 일 점 오에서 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옳지 않은 거고요. 폭발 범위는요. 자, 오에서 십오 퍼센트 이거 메탄이잖아요. 맞습니다. 부탄 잘 모르겠는 거 일 점 팔에서 팔 점 사 맞습니다. 디귿은 옳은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리을, 가스누설 경보기 수평거리 기준으로 액화 천연가스 메탄, 메탄 가볍죠? 가벼우니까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 어, 액화 천연, 아, 다시요. 천연가스니까 가벼우니까, 가벼우니까 요거는 팔 미터 이내인데요. 팔 미터 이내. 팔 미터 이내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만요. 어, 액화석유가스. 음, 그렇죠. 지금 팔 번의 답이 어, 니은하고 리을. 우리가 지금 옳지 않는 걸 찾는 거잖아요. 아, 그렇군요. 저는 또, 또 깜빡 헷갈렸어요. 그죠? 자, 뭐, 오, 이거 이상하다. 막 그러면서. 자, 팔 미터 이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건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거는 사 미터 이내가 돼야 되는 것이죠. 제가 다 해놓고나 찾으면 되는데, 그죠? 이게 틀렸습니다. 옳지 않은 거 모두 골라라 그랬으니까 니은, 리을 해서 답은 몇 번입니까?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기역, 디귿은 옳은 얘기잖아요. 그죠? 그럼 니은, 리을은 틀리는 얘기가 되니까 팔 번의 답은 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구 번은 이제 다음 가스안전관리에 대한 물음에서 기역, 니은, 어, 디귿에 알맞은 내용을 모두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가정용 연료로 사용되는 주성분이 프로판인 삐리리는 그랬습니다. 그죠? 근데 요즘에 솔직히 가정용 연료로 엘피 프로판을 많이 쓰나요? 도시가스 많이 쓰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이, 뭐 헷갈리게 왜 그러세요? 어, 헷갈리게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교재를 좀 보시라고 했습니다. 이게 참 그래요. 교재. 그러니까 우리 교재에 충실하자. 그래서 일단 프로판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가 되는 거죠? 엘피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엘피지는 무거워요. 자, 무거우니까 얼마입니까? 일 점 오에서 이 사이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무거우니까 어디에 설치해요? 아, 그 위치를 말하는 거죠. 무거우니까 느리다 그랬죠. 느리면 좀 가까이 설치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몇 미터입니까? 사 미터겠죠. 그래서 모두를 만족하는 거 엘피지여야 되고 일 점 오에서 이여야 되고 수평거리는 사 미터 이내여야 된다. 답은 그래서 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요 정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십 번 보겠습니다. 가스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잘못된 거 골라라 그랬습니다. 요거 좀 기초적인 내용이니까 그냥 제가 답만 체크해 드릴게요. 뭐 이런 걸로 시간을 길게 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답은 미음입니다. 가스 연소기에 부착된 코크는 잠그고 중간 밸브는 열어놓는다. 사용하면요 다 잠궈야 됩니다. 열어두는 게 아니라 마지막 것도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잠근다가 되는 거죠. 다 잠궈야 돼요, 여러분. 뭐 중간 밸브 잠그고 코크도 잠그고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거 골라라 미음이 되는 것입니다. 답은 삼 번. 나머지는 다 옳은 얘기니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십일 번 가겠습니다. 십일 번 가보시면 가스안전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골라라. 뭐 계속 비슷한 내용들이 반복되고 있죠. 이쯤 되면 아마 거의 여러분들 지금 엘피지, 엘엔지는 거의 다 외워지셨을 거예요. 문제 풀다 보면은. 자, 참, 탐지 대상 가스의 증기 비중 일보다 크다. 증기 비중 일보다 크다. 무겁다. 자, 무겁다는 느리다라는 말하고 똑같아 그랬어요. 느리다 이거 똑같죠? 그럼 무거우니까 바닥면의 상방 삼십 센티미터 이내 맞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옳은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네요. 일 번 옳은 얘기. 자, 요거 아시죠? 이게 씨 포잖아요. 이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어야 되지 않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프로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니은 틀렸습니다. <laughs> 이건 지금 답이 두 개네요. 그죠? 니은 틀렸습니다.
액화 천연가스의 주성분이죠. 천연가스는 메탄이니까 이것도 틀렸죠. 씨에이치 포여야 됩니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이 두 개네요. 그죠? 자, 탐지대상 가스의 증기 비중 일보다 작다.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가볍다. 가볍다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죠? 빠르다가 되는 거죠. 빠르다. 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가볍고 빠르니까 좀 멀리 있어도 된다 그랬죠. 수평거리 팔 미터 이내. 그렇죠. 그래서 사 번은 맞는 얘기죠. 그래서 일 번, 사 번이 맞는 얘기, 옳지 않은 거는 이 번, 삼 번 복수 정답이네요. 그죠? 이거 뭐 여러분도 확인해 보셨으니까 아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번, 삼 번 둘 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풀면서 어, 어, 어 하고 막 의아해 하시는 분 있었을 거예요. 예, 잘하신 겁니다, 여러분들. 어, 요게 어, 뭐가 틀렸는지를 알아내실 정도면 아주 훌륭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둘 다 동시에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